이근 코인 타려는 방송들이 노잼인 이유라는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가짜사나이 일 기가 대히트를 치고 이근 대위님의 인지도가 급상승을 했죠. 그래서 방송가 여기저기서 이근 대위님을 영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근 대위님은 최근 JTBC 프로그램 장르만 코미디의 코너 가짜연예인과 디스커버리 채널 서바이벌에 출연하고 있죠. 그런데 이 방송들이 이근 대위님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말이죠. 원래 이근 대위님이 뜬 가짜 사나이는 훈련 과정과 그 과정에서 사람들이 변하는 다큐멘터리였습니다. 교육대장인 이근 대위님이 진지하게 말했지만 독특한 한국어 억양 때문에 유행어가 만들어진 건데, 방송가에서는 이근 대위님을 개그맨들과 함께 붙여서 예능에다 투입시킨 겁니다. 그러니 개그맨들은 웃기는 상황을 연출해야 하고 또 과도한 설정이 들어가니 이근 대위님과 다른 출연자들 사이에 또는 이근 대위님과 프로그램 자체 사이에 부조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근 대위님이 굉장히 훌륭하신 분인데 방송가에서 이근 대위님의 적합한 프로그램을 좀 제대로 준비해서 꾸렸으면 좋겠습니다. 뭐 여기까지 간단하게 제 생각을 나눠봤고요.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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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